저희 남편 코로나 테스트 한 게 나왔어요. 결과를 이제 확인하러 로그인 중입니다. <laughs> My 철.
Not detected, negative result.
Negative! 안 걸렸어.
Means that SARS-CoV-2 and RNA was not present in the specimen.
<laughs> 다행이다. 혹시나 그래도 몰랐는데.
I knew I didn't have it. I just have to go get it.
Yeah, let me see. 다행이다. 그래도 혹시 몰랐는데 안 걸려서 다행이네. 혹시나 모르니까 그쵸? 에이.
Well, in other news, what are we doing today, babe?
저희 오늘 집을 보러 마지막 walking tour를 하러 가는데 저희가 이틀 뒤에 이제 집이 다 끝나거든요. 집 계약이 완료. 예!
Hiya!
집 가서 다시 한번 보고 수리할 거 좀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측정할 거 좀 측정하고 오려고요. 같이 가시죠, 여러분. Let's go.
I'm trying to order floors for our new house, and they're not picking up.
So stressed right now. 아, 저희가 드디어 이제 리모델링 할 것들을 이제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만만치가 않네요. 다 스스로 하려고 하니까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멜로디도 할 거야? 아, 스트레스. <laughs> 힘들지 않아. 엄마 괜찮아.
I want it. It's okay. This. Thank you.
저희가 어제 구매하는 집에 final walkthrough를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집이 처음에 저희가 봤던 집이랑 똑같은 컨디션인지 보는 건데 이제 마지막으로 보고 이제 kitchen을 저희가 싹 바꿀 거라 가지고 이제 캐비넷이랑 재고 왔는데 제대로 못 쟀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확 다 바꿀 거라 가지고 이게 약간 불안한 거예요. 지금 캐비넷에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약간 지금 delay가 됐어요. 근데 굉장히 지금 기분이 안 좋아요. <laughs> 기분이 안 좋아. 굉장히 지금 좀 그래. 왜냐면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나름 제가 미술을 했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이걸 공부를 하다가 말았었거든요. 예전에 사실은 인테리어 이거를. 그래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제 너무 이제 재는 거를 제대로 못 쟀어요. 그래서 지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14일 날 정확히를 14일 날 지금 살던 사람들이 나가고 15일 날 저희가 정확히 딱 들어가서 일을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집을 고치고 그 다음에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되게 빠듯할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닥도 해야 되고 페인트도 해야 되는데 아직 저희가 직접 할지 다 할지 아니면은 이제 contractor를 고용을 해서 같이 일하는 사람이 저를 도와가지고 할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전문가한테는 맡기지 않을 거거든요. 너무 비싸서 그렇게 하면. 그치만 또 저희 주위에 아는 사람이 약간 handyman이 있어가지고 handyman이 조금씩 도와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비용이 그거는 크게 비싸지가 않아서 같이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디자인 다 할 거예요. 그래서 되게 기분은 좋은데 이걸 주문을 제대로 못하면 큰일이 나니까, 이제 설치를 잘 못하면 안 되니까 이게 딱 완벽하게 맞아야 되니까 아, 그게 조금 고민이라서 지금 또 다시 이게 제가 측정한 게 맞는지 다시 한번 재보고 아, 주문을 할까 말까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게 지금 이 바이러스 때문에 배송이 너무 느려져요. 그래서 이게 잘못하면 저희가 이사 가고 나서 이제 캐비닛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부엌이 없는 상태에서 살아야 돼가지고. <gasps> 뭐야 그게? 슈퍼? 오, 잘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밤에 저희가 유튜브를 만들잖아요. 영상 만들고 나면 이제 맨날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집을 만들어야 될지. 그래서 그 생각을 하느라고 또 요즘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laughs> 눈이 빨개요 지금 이게. 눈 빨개졌어. I'm so tired. My eyes so red. 그래서 아무튼 다시 한번 제가 설계를 해보려고요. 그리고 주문할 거는 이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도 주문해야 되고 페인트 이런 건 홈디포 가면 사면 되니까 괜찮은데 문제는 부엌이에요, 부엌. 그 island는 나중에 하려고요. 저희가 또 벽을 부실 예정이어가지고 또 전문가가 와야 되거든요. 이건 또 엔지니어를 고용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 So many things to do. 빨리 그거 좋아? <laughs> 요즘에 이야기를 하는지 되게 칭얼거리는데. Thank you.
Oh, she's cooking?
She liked that one.
Oh, I didn't know you could cook. Wow. Why are you crying? <laughs> Oh my goodness, she's sensitive girls.
She was like so funny. 아, 힘들어지고 있어 육아가. 오늘은 짜파게티 라뽀 국물 라볶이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가락우동. 지금 사실 굉장히 바빠가지고 요리를 잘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안하지만 <laughs> 이걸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짜파게티 맛 국물 라볶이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남편이랑 같이 먹어보려고요. 또 멜로디는 우동을 좋아하니까 우동도 하나 같이 끓여볼게요. 공놀이에? 공놀이야? 그래서 뭐
Soccer practice in the house.
공을 너무 좋아해.
Wow.
<laughs> 아빠 내가? <gasps> Daddy, go, daddy.
I pinch you.
뭐야, 찍기를 가서 빨래 찍기.
Here.
You're so funny.
Melody, clip it.
삶은 계란, 국물 짜파게티, 국물 떡볶이, 그리고 국수, 가락우동. 맛있겠다.
짜잔! 그래서 오늘 짜파게티 국물 떡볶이를 끓였어요. 그래서 오늘 남편이랑 같이 먹어보려고요. 남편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오,
저는 저번에 한번 먹어봤었고, 멜로디는 가락국수 우동이랑 짜파게티 국물 떡볶이를, 국물 라볶이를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파게티. 짜파게티.
어묵은 제가 집에 있는 어묵을 넣었어요. 그래서 더 fresh해요.
오, 맛있겠다.
냠냠. 오쌤입니다. 조아이디는 지금 밥 다 먹고 간식 먹고 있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gasps> 우리 다 먹었네? 떡 되게 좋아하네. 이거는 먹을 떡? 이제 noodle 먹어도 될 것 같아. 아직 안 뜨거울 것 같아. 엄마 먹어볼까?
Family style. Ready, 시작.
안 뜨거.
Oh my goodness.
볼 되게 많다 생각보다.
So good.
위에가 잘라줄게.
어, 진짜 맛있어.
오.
Oh, it's been so long.
Yeah, man.
Oh my goodness, I missed this so much.
요즘 너무 집 때문에, 그러니까 인테리어 하는 것 때문에 고민이 너무 많이 하고 결정을 잘 못하겠어요.
Oh my goodness.
너무 예쁜 것도 많고 해서 약간의 스트레스가 있는데 스트레스를 날려버려.
Want some of that? One shot. Oops.
아니, 그러니까 요즘 teething이 하나 봐. 또 이가 나는지 침도 많이 흘리고 요즘 많이 짜증내. <laughs>
Oh my goodness, this tastes so good.
I want to be Peppa Pig dinosaur.
Peppa Pig has a dinosaur?
Yeah.
What?
The rabbit on your face.
This is so good.
Dinosaur stairs.
맛있다.
And the rabbit is
Oh man.
보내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up. And the dinosaur stairs.
This is from subscribers actually.
Huh?
<laughs> Perfect.
Beep, beep, beep,
밖에 자동차 소리가.
아, 잠시만요.
Oh my god.
beep.
<laughs> There's two. There was two going up.
Okay.
Oh, okay. That's up.
Was somebody taking the car over? <laughs>
For how easy this is to make, it tastes so good. So good. I love that.
더 주라고요?
How you done?
목청이 엄마를 닮아가지고 침을 진짜 많이 흘려.
헐, 침 있어? <laughs> Oh my goodness. She's a 침 girl.
제 생각에는 침을 많이 흘리는 거 보니까 또 teething이 시작된 것 같아요. Teething 이게.
맞아.
I still fun. Dinosaur toys.
이거 맛있어? Noodle?
Teething 애랑 growing pains.
맛있어?
Huh.
성장통.
The rabbit and dinosaur is his dog.
맛있어? 네.
Yeah.
This is so good.
아, 근데 진짜 집에만 있으니까 먹기만 해. I think I will stay home all the time, so we just eat a lot.
Yeah.
<laughs> 살이 막 찌고 있어.
Yeah.
짜파게티 라볶이.
짜파게티 라볶이 맛있어. 떡볶이. 짜파게티 떡볶이.
라볶이.
짜파게티 라볶이. But this is 떡.
멜로디 떡. 멜로디가 떡을 좋아해서 she ate 떡을. 엄마 떡이 없다.
Oh my goodness, you spilled it everywhere.
You got it.
Mix it, mix it.
떡 되게 좋아하네.
What flavor is yours? Can I try some?
야, 우동.
Can I try?
가라 우동.
Ready? Mmm.
저는 어묵을 좋아하니까.
Wow. That tastes so good. Oh my goodness.
My water.
어묵 주세요.
물 주세요.
물
하이디 물. 하이디 진짜 잘 먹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왠지 멜로디보다 더 많이 잘 먹을 것 같아.
I feel like she's been eating all day. And she's still
하이디는 <laughs> 먹는 걸 멈추면서 화가 나. 짜증이. 진짜 멜로디랑 너무 달라. They're totally different. 멜로디는 진짜 진짜 너무 편했던. 이거 보세요. 멜로디는 정말 너무 편했던 아이 같아요. 한 번도 소리를 지르거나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맛있다. 근데 맛있어요.
Daddy, you might like this one. Down.
Heidi, you wake up every morning at 6 o'clock in the morning, huh? And Daddy gets you so Mommy can sleep a little. Huh?
이 하이디가 일찍 자요. 밤 6시면 자가지고 아침 6시에 일어나요. 그래서 아빠가 저 좀 저거 자라고 요즘 봐주고 있거든요. 집에 있으니까. 그래서 요즘 아빠랑 bonding time을 하고 있어요. 아침 bonding. 하이디 and Daddy bonding time.
We call it the Popo kiss attack because we just kiss each other for like 30, 45 minutes. If you don't look at her for 2 seconds, she'll crawl somewhere. You got to be careful. Oh man, I'm so sad. This is almost gone.
오늘 뭐 먹을지 모르겠어가지고 끓였는데 맛있네요. 맛있게 잘 먹었어요.
Good job.
구독 신청 안 하신 분 구독 신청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Stop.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m not
Bye.
Bye.
done yet.
Oh, we gotta turn it off, keep turning off. 멜로디가 카메라를 너무 좋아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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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해주세요.
구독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너무 좋아해 하는 거를. <laughs> 재밌어? 네 해야지.
네.